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오늘의 명상, 늙어가는게 무서워요. 크게 웃는게 상당히 중요하지만 잔잔한 미소도
LH주거행복지원센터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LH에서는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매월 첫째 주와 셋째 주 수요일에 찾아가는 일자리 상담소를 운영합니다.
눈을 가늘게 뜨고
전문적인 상담사가 우리 정부에 일자리 상담, 직업교육 복지상담 서비스를 제공하여 드리며 이상하면 누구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입가를 늘려보세요. 의외로 마음이 따뜻해지고
상담 매월 첫째 주와 셋째 주 수요일 주간 아침에서
기분이 좋아짐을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오후 5시까지 운영대원이 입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상 LH주거행복지원센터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스마일, 그러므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드럽게 웃으며 시작하는것으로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솔직히 지구는 언젠간 멸망하고 우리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사라질테고 우리가 살았다는것, 우리가 존재했다는걸 기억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게 너무 공허해요. 그래도 내가 생각하기에 의미있는 삶을 살면 된다 생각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제가 늙으면 아플 것 같은데 고통스럽게 죽기도 싫고 아직 가까이 죽음을 겪어보지 못해서 제 주변 사람이 하나둘 떠나갈 때 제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 사는것도 힘든 일이라고 했는데 죽기는 싫고 그렇다고 또 너무 오래 살기도 싫고 결론적으로 늙어가는게 너무 무섭고 엄마, 아빠 또 주변 지인들이 하나 둘 떠나갈 때 하루하루 걱정이 늘어가 어떻게 하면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귀하가 아무리 발버둥쳐도 세월의 무게는 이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안 늙으려 해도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갈 뿐입니다. 그러므로 늙는다는 표현보다 완숙해진다는 표현이 더 어울리고요. 자연스럽다는 것은 좋은 겁니다. 만약에 사람이 늙지 않고 죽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몇 년 안에 귀신천지가 되는 겁니다. 나무아미타불. <laughs> 그러므로 늙어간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에 순응한다는 것이지요. 그 이치에 순응한다는 것은 자연의 법리입니다. 자연의 법리에 따르면 마음이 순화되고 마음이 열리고 행복한 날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